올라올 수 있어?
안녕하세요. 저는 EldoradoTV입니다. 예. 자, 옆에는 누구십니까?
네, 저는 브롤TV 1미래.
네, 워터파크 만들기 2편이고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짜세!
어이구, 어이구, 아저씨! 어이구, 아저씨 괜찮으세요? 아, 죄송해요. 제가 정신이 좀 나가서 그만. The rubber duck?
우와 후아 후아 후에.
Rubber duck이 뭐죠?
저 이제
아, 우리 튜브군요. 아, 근데 못하.
수영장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지금 1000 몇 원이에요.
자, 그러면요.
이게 물 만드는 거죠, 이거? 이게 물?
아니요, 저 우리 튜브예요, 우리 튜브.
이게 튜브라고요, 이게?
네, 제가 방금 만들었어요, 저.
아, 우리 튜브? 아, 이거. 근데 안 타지는데?
자, 그럼 700원짜리.
아, 짜증나.
핫. 아, 이게 그거 전 와, 이게 조그만 집이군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조그만 집이에요.
자, 다시 돈을 벌어봅시다.
워터 슬라이드 1,000원! 1,000원 모으면 워터 슬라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대박이에요.
1,000원이요? 저 1,000원 방금 모았는데.
자, 그러면요.
저 1,200원이에요. 저
저 1,900원이나 있네요. 1,900원.
어디서 만들 수 있어요? 저 좀 알려주세요.
저 의자. 왼쪽 의자 옆에요. 자, 워터 슬라이드. 이거 뭐죠?
어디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아, 워터 슬라이드를 5,000원을 만들어야 되는군요. 볼티비님, 여기입니다. 여기.
아,
근데 이건 프레임이에요. 근데 진짜 워터 슬라이드는 5,000원이 필요해요.
가보자.
5,000원.
아, 요거 돈을 벌어야겠군요.
와, 5,000원을 어떻게 벌라고요? 너무 비싸잖아요.
여기 무슨 초가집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아, 저도 아까 그거 만들었긴 했는데요.
이거 150 뭐지?
여기도 요 기사가 있고요.
의자는 일단 다 만들어 봅시다.
여기도 누워있는 데, 여기서 앉아있는 데가 있어요. <laughs> 여긴 뭐죠? 다이빙 모드군요. 이제 100원 더 모아야 저 슬라이드, 아니, 슬라이드는 아니고, 와, 벌써 1,000원이 모였네요. 대박. 일단은 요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울타리. 저는 이제 울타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와후.
그리고 또 1,500원 모아서 길. 벌써 1,800원이네요.
제가 지금 여기 올라왔어요.
길. 길 만들었습니다.
나 몇 원이지?
자, 저는 돈이 이제 600원 있습니다.
600원이요?
자, 일단 최대 5편까지 만들 수 있고요. 5편. 아우, 렉이 좀 걸리네요. 이제 저쪽 편 의자도 쭉쭉쭉쭉쭉쭉 만들어 주겠습니다.
돈을 벌 때까지 조금.
아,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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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거는 배속하는 거랍니다. 조심해 주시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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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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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돈이 부족하네요. 배속을 했는데도 엄청 느리게는 아니고요. 조금 빠르게입니다. 아이고, 저 물에서 나가야 돼.
지금 천 몇 원인데요?
오, 친구가 돌아왔다! 친구가 돌아왔습니다.
어디, 어디, 어디요?
친구, 에보캐도 에보 친구가 돌아왔습니다.
친구야. 예, 친구 놀자.
친구야, 우리 답답했었는데 너라도 돌아와서 다행이다. 자, 오케이.
자, 첫 만남의 인사로 제가 뽀뽀 한 점 드렸습니다.
뽀뽀는 좀 아니고 친구한테 인사. 친구의 아이고,
첫 만남의
친구 안녕. 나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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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친구야, 내가 저기 엘도라도 TV한테 데려다.
유명한 엘도라도
근데 유명하진 않아요, 그렇게 우리가.
TV야. 오케이. 아이고, 샵샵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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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네요. 와, 벌써 2,000원, 거의 2,000원. 대박.
친구야.
샵샵샵샵샵 샵샵샵 샵샵샵샵샵 이랬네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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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5,000원은 모아야 되는데 지금 3,000원밖에 없거든요. 우와, 이거 뭐야?
3,000원이요? 저 지금 1,000원밖에 없는데, 친구야.
친구, 안녕하세요. 저는 엘도라도라고 해요. 나는 오버캐드 오버 친구야.
나 지금 몇 원 됐지?
친구 나갔네요? 아니, 자기 할 것만 하고 나갔네. 아니, 이게 무슨, 아이고, 이게 무슨 친구가 저를 버린 것 같이 나갔어요.
혹시 이거 할 수 있으세요? 점프!
이제 1,300원 더 모으면 이제 워터 슬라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전 지금 3,000원도 넘게 해야 되는데. 돈 좀 빨리 벌래.
네, 저희는 유명한 워터파크입니다. 편하게 놀러오세요. 저는 구조용 팬티가 아니고 수영복을 입고 있습니다.
저 여기 위에 있다요.
친구가 에일리언 304 친구가 또 돌아왔습니다.
어디 어디요? 친구야 반가워.
반가 반가 고성 반가. 친구야, 안녕하세요. 저는 엘도라도라고 해요. 이제 300원만 더 모으면은 워터 슬라이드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친구.
자, 이제 90원 더 모으면 돼요. 오케이! 워터 슬라이드 만들어 갑니다! Water slide, water slide. 네, 지금
제가 지금 사다리를 탔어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뭘 먼저 만들까요? 이거는 사다리고요. 이거는 슬라이드. 일단 이걸 먼저 만드는 게.
렛츠
오! 오!
오, 슬라이드 만들으셨어요?
근데 사다리가 4,000원이에요. 4,000원을 또 모아야 되네요.
Hey hey red 이발스.
와, 근데 사다리가 필요하니까 4,000원을 또 모아야 되네요. 5,000원도 겨우 모았는데 4,000원 어떻게 모아? 그래서 제가 4,000원을 모아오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4,000원을 모았습니다. 바로 사다리 만들어서 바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4,000원으로 이거. 오, 사다리, 사다리. 오, 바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뽀뽀키. 야, 이거 뭐야?
오, 너무 기대돼요. 오, 갑니다.
뽀뽀키. 뽀뽀키.
오, 밖으로 나가.
아, 이거 해도 되는구나.
밖으로 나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재밌네요. 재밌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또 엄청 많이 모아야 되는데. 또 엄청 많이 모아야 돼요. 돈 더 빨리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오케이.
돈 더 빨리 벌고 싶은데. 아이고, 아이고.
저 이제 되겠죠, 저게? 저도 이제 슬라이드를 조금씩 만들고 싶은데 몇 원인지 확인해 볼까요? 아, 딱 500원만 벌면 되네요. 나이스, 나이스.
자, 한번 블루티비님 해볼까요? 블루티비님. 500원? 근데 사다리가 있어서 9,000원을 모아야 돼요. 9,000원. 와.
사다리 했어요? 저 타봐도 돼요?
네, 네, 한번 타러 놀러오세요, 블루티비님. 자, 이제 저 또 새로운 워터 슬라이드 만들 준비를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5,000원. 뭐 나 왜 안 돼? 아, 안 돼. 자, 한번 저 놀러 가볼게요.
설마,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타고 있나요? 오, 탔습니다. 탔어요. 다 워터 슬라이드 8,000원!
없어서.
다 워터 슬라이드 8,000원입니다.
자, 갑시다. 자, 갑시다.
와, 다 워터 슬라이드는 8,000원이네요. 8,000원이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와, 8,000원 또 언제 모아요? 그건 3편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터파크 3화 기대해주세요.